칠백삼십 번 해볼게. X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을 중근을 갖는다. 대체까지. 어, 중근을 가지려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어야 돼. 이 아이를 판별식이라고 부른다 했지? 그래서 판별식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걔가 영을 가져야 중근을 가져. 됐지? B가 지금 누구야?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, a는 일이고 c가 십육, 얘가 영이야. 됐지? 그러면 우리 지금 어, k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얼마? 어, 육십사가 되는 거네. 맞지? 그러면 제곱을 떼세요. 그럼 k 마이너스 이가 뿔마 루트 육십사가 되고, 아, k 마이너스 이가 뿔마 팔이 되겠다. 그러면 식이 두 개 뜨지? k 마이너스 이가 팔이야. 그럼 k는 얼마? 십이고, 또는 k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팔이야. 그럼 k는 얼마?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. 됐어, 여기까지? 오케이. 따라서 지금 k의 값이 k가 십 또는 마이너스 육으로 두 개가 떠. 됐지? 그러면 그런 k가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 두 근이 된대. 두 근이 k인데 k가 하나는 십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육이야. 됐지? 여기까지? 오케이. 그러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 엄청 중요하지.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야. 고삼 졸업할 때까지 써. 됐지? 요 공식에 넣어서 됐지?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 두 근을 우리가 k가 십, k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을 때 두 근의 합 십 마이너스 육 두 근을 더했어. 그것은 어, 일분의 a가 되겠지. A. 됐어, 여기까지? 오케이. 그래서 사가 a가 된다. 됐지? 그 다음 두 근의 곱 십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 b가 되겠지. 그럼 b는 얼마? 마이너스 육십이 되겠네. 됐지? 여기까지? 오케이. 우리한테 a 플러스 b 물었니? 됐어? 그럼 어떻게 돼요? A 플러스 b 그러면 어, 사 마이너스 오십육? 오케이.